요즘 한국 유튜브에서 유행하고 있는 챌린지가 있습니다. 영상을 업로드하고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 300만원을 받는 챌린지인데요. 팩토리님께서 진행하시는 300만원 챌린지 지금부터 좋아요 받은 수 top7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6등입니다.
바로 접니다.
조회수 대비 약 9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기부를 해서 인증을 하는 공약을 걸었는데요. 팩토리 챌린지에 대한 이야기는 없고 영상이 재미있었는지 구독자만 올랐습니다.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은 5등입니다. 시청자 댓글을 추첨해서 100만원을 준다는 공약으로 조회수 대비 약 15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공약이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켰을까요? 댓글이 무려 6,000개가 넘었습니다.
그래서 저도 달았습니다.
다음은 4등입니다. 이 영상은 놀랍게도 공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 대비 약 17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구독자분들의 충성심이 얼마나 강력한지 괜히 부럽네요. 재민TV 구독자들아, 자다가 입술에 모기 물려라. 아무튼 공약은 없지만 혹시나 싶어 댓글을 달아봤습니다. 다음은 3등입니다. 삭발과 금연을 공약으로 내세워 조회수 대비 약 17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이분은 특이하게 쇼츠 영상으로 더 많은 알고리즘을 공략하셨습니다. 댓글을 쭉 살펴보니 비트코인을 좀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댓글을 달았습니다. 다음은 2등입니다. 팩토리님을 구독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알만한 첫 200만원의 주인공입니다. 본인을 도와준 팩토리님을 다시 돕겠다는 공약으로 조회수 대비 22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팩토리님 덕분에 떡상을 하였고 자연스럽게 팩토리님 팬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봤는데 안대를 차고 계시네요. 빨리 쾌유해라. 그래서 저도 댓글을 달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1등입니다. 상금을 받으면 천안함재단에 기부한다는 공약으로 조회수 대비 약 49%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. 영상을 업로드한 지 고작 1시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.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엄청 올라가네요. 그래서 저도 댓글을 달았습니다. 이번엔 조회수 대비 좋아요 수를 분석해보겠습니다. 재민TV 9%, 쿠왕시오 킹 15%, 쿠르버르 17%, 투보 17%, 김딸국 22%, 신남성연대 49%.
하, 나 편집하다 보니까 막 열받네 막. 야, 너가 내 5월 5일 기억 안 나나? 어? 5월 5일 어린이날 이벤트로 임마 형이 임마 500만원 썼다. 500만원 임마. 장난똥 때리나 진짜. 넌 너무한가 이가? 어? 진짜 씨. 오케이! 자, 공약 변경한다. 자, 첫 번째 재민TV 공약 그대로 유지하고, 그 다음에 그 쿠왕님 댓글 이벤트 한다. 알겠나? 댓글 적어라. 알겠나? 어? 그 다음에 투보님 삭발. 삭발. 오케이, 삭발할게. 삭발 받는다. 삭발 받고, 그 다음에 그 김딸꾹님 뭐냐 공약 팩토리님한테 돈 주는 거 나도 준다. 나도 준다. 그 다음에 신남선영대 형님 천안한 재단 나도 준다. 나도 준다. 그 다음에 한 명 누구? 오케이, 꾸러버르 공약 없음 그거 어? 아니, 쟤는 왜 공약이 없는데?